강사 정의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왜 소통은 그렇게 좋은 스킬들이 맨날 나오는데도 사람과의 소통은 왜 이렇게 어려워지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이야기 나눠보시면서 오늘 직장 내에서 어떻게 하면 공감을 잘 쌓는 소통 방법에 대해서 네 가지 정도 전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소통을 잘하고 관계를 잘 맺어야 되는 이유는요, 조직의 업무의 성과를 높이는 것도 있지만 개인적인 행복의 만족감도 관계가 가져다 주기 때문이라고 얘기하죠. 자, 우리 읽어보면서 공감은요, 선천적인 걸까요? 후천적인 걸까요? 자, 공감은요, 선천적으로 뛰어나신 분들도 있지만요, 후천적으로 발달이 충분히 가능한 능력입니다. 자, 상대방의 관심을 이끌어내는 대화 스킬이라고 해서 칼 로저스가 세 개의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공감적 이해가 필요하고, 두 번째, 무조건적인 긍정과 존중, 수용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진솔하게 대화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손바닥을 보여주며 대화했을 때는 84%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손등을 보였을 때는 52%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조언과 잔소리의 차이점은 뭐야? 라고 했더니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잔소리는 왠지 모르게 기분 나쁜데 충고는 더 기분 나빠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한 트위터에서요, 한국인들은 이 네 가지가 아니면 문장을 시작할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게 100만 리트윗을 찍었던 건데요. 혹시 어떤 건지 아시나요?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시작할 때 문구를 부정적인 어떤 접속사로 시작하셨는지 아니면 긍정의 단어로 시작했는지를 먼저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팀 내에서 위험을 감수할 수 있고 문제점과 힘든 내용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고 팀 내에서 개개인의 노력이 폄하되지 않고 실수에도 비난당하지 않을 수 있고 기꺼이 도움을 청할 수 있고 모든 능력과 재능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조직, 바로 완벽한 팀은요, 이것들이 잘 이루어지는 심리적 안정감이 이루어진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